어떤 사람이 묻기를 임종할 때 맹렬하고 간절하게 염불하면 많은 죄를 없앨 수 있다면 평소에 지극한 마음으로 명호를 불러도 역시 죄를 없앨 수 있습니까? 대답하길, 마치 해가 나오면 모든 어둠이 사라지는 것과 같습니다. 홍명을 부르면 만 가지 죄가 없어집니다. 묻기를 산란한 마음으로 명호를 불러도 죄를 소멸할 수 있습니까? 대답하길, 명호의 공덕은 불가사의하니 어찌 죄를 없애주지 않겠습니까? 그러나 반드시 왕생하는 것은 아닙니다. 유유히 흩어진 선으로는 시작이 없는 겁 이래로 쌓은 죄업을 대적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. 응당 알아야 할 것은 쌓인 죄가 만일 체상이 있으면 온 허공계가 받아들일 수 없으며 비록 백 년 동안 밤낮으로 아미타불을 십만 번 불러 하나하나의 소리가 팔십억 급의 생사를 소멸시켜준다 해도 그 소멸된 죄업은 마치 손톱 위의 흙과 같고 소멸되지 않은 죄는 마치 큰 대지의 흙과 같습니다. 오직 염불하여 일심불란의 경지에 이른다면 힘센 사람이 포위망을 뚫고 나와서 다시는 삼군이 제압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. 그러나 명호를 부르는 것은 성불의 종자이며 마치 금강이 끝내 무너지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. 부처님이 계실 때 한 노인이 출가를 청하자 오백 명 성중들이 모두 그 노인에게는 선근이 없다고 말하였습니다. 그러자 부처님이 말씀하시길, 이 사람은 무량겁 전에 호랑이에게 공격받았을 때 엉겁결에 나무불을 불렀느니라. 지금 그의 선근이 성숙되어 나를 만나 도를 얻게 되니 이승의 도력만으로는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로 말미암아 보면 법화경에서 과거에 부처님의 처소에서 산란한 마음으로 부처님 명호를 불러도 모두 이미 성불하였다고 밝히고 있거늘 어찌 믿지 않겠습니까? 우익지육대사.